첫 번째로 생체 나이를 구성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근력입니다. 근력이란 우리 신체가 낼 수 있는 최대 출력입니다. 이는 단순히 근육량을 넘어서 나의 근육, 뼈, 관절, 인대들이 어느 정도 힘을 내고 감당할 수 있는가에 대한 기준인데요. 근력이 약해지게 되면 많은 부분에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2020년도부터 질환 코드가 생긴 근감소증이 대표적입니다. 근력이 빠지면 전체적인 기능이 서서히 퇴화하고 결국에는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해외에선 이미 근감소증에 대해서 되게 위험성을 많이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근력과 신체와의 상관관계, 여기에서 우리가 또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근력 중에서도 악력이라고 하는 상관관계에 대한 부분들이 많은 논문과 스터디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이 논문의 결과를 보게 되면 제가 요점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근력의 약화를 악력이라고 하는 간편 측정으로 파악할 수 있었고요. 그에 따른 상관관계들을 과학적으로 파악한 겁니다. 자, 외국 같은 경우에는 10대에서부터 청소년, 60대 노년까지 너무나도 많은 악력과 건강관계에 대한 논문이 발행되어 있습니다. 외국 거 말고 한국 걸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한국의 세브란스 병원에서 대한민국 50대 이상 6,000명을 대상으로 악력과 암, 심혈관과 질환, 사망률에 대한 상관관계를 조사했는데 악력이 약할수록 위험 상태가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손을 꽉 쥐는 이 행위 하나만으로도 측정할 수 있고 예비할 수 있고 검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엄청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원에 오시게 되면 손을 꽉 쥐는 악력 검사를 한번 해보실 텐데요. 내 나이에 비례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지금 상태에 있는지, 어느 레벨인지를 알 수 있게 되고, 내가 나이가 50대이지만 20대의 체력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같은 나이 대비 훨씬 더 건강한 신체 나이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노화 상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